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순영TV의 정순영입니다. 저도 로타리안인데요. 국제로타리 3722 지구에서 창원 국제사격장에 봉사를 하러 왔습니다. 한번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국제로타리 3722지구 창원 청목 로타리 소속 문은숙입니다. 사격대회에 이런 봉사 처음 해보는데 또 새로운 봉사를 해보니 보람도 느껴지고 기분도 좋습니다. 저희 로타리 평소에 봉사를 무지무지 많이 합니다. <laughs> 예쁘게 봐주시고 로타리 홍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국제로타리 3722지구 마산 동백 로타리의 총무인 백미진입니다. 로타리인으로서 이번 이런 큰 행사에 참여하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이고 정말 봉사가 보람이 있다는 걸 이번에 더 느꼈습니다. 그래서 더 지금 하고 있는 행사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세상에희망을 국제로타리 3722지구 화이팅! 23 창원 장애인 사격 월드컵 대회 화이팅!